14번째 유전자 키, 타협에서 풍부함으로. 14번째 선물 능력에는 거대한 유연성이 있습니다. 이 유연성은 기술을 보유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것은 어떤 일이든 붙잡고 싸우는 현실적이고 두려움 없는 개방성입니다. 만일 어떤 일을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면 당신은 배웁니다. 그리고 일단 배우면 그것을 다른 삶의 영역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14번째 선물 능력은 동시에 여러 방향으로 자신의 잠재력을 지속적으로 확장합니다. 14번째 선물 능력. 오늘은 14번째 키 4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들입니다. 11월 초는 저에게 능력에 대한 간절함이 특히나 가득했던 시기였습니다. 회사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전산 시스템을 새로운 시스템으로 변경했습니다. 변경 전 교육을 받으면서 문제가 있을 때마다 정식 오픈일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는 답변을 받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그렇지 않았습니다. 따로 배정받은 시스템 담당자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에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추측을 해서 되게 만들고 끝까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 글로벌에 문의를 해가면서 하나씩 해결을 해나가야 했습니다.
기존에 당연히 되던 것들이 계속 오류가 나고 일은 쌓여만 가고 기존 시스템과 다른 흐름에 상관 부서와의 협의까지 하나하나 길을 만들어가야 하는 상황이 답답했습니다. 무엇보다 답답했던 것은 이 일에 반응을 하는 저였습니다. 안 되는 것에 좌절하고 막막해하고 바뀔 수 없는 상황에 짜증을 내고 압도되는 나. 안 되는 것을 되게 만드는 과정을 견디지 못하고 짜증으로 반응하는 나. 퇴근을 하고 그런 반응들을 묵상을 하며 다시 돌아봤습니다. 묵상 끝에 나는 막막한 상황에서도 해나가는 재미를 느끼고 싶은 사람이구나. 절망에서도 희망을 보고 싶은 사람이구나. 그것을 내가 알아주고 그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 깔린 이 판에 감사하며 그 태도를 아주 조금이라도 바꾸는 연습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출근 전 어제의 묵상을 읽어 내려가며 마음을 다졌습니다. 그래, 지금 이 상황은 시스템 매뉴얼이 없고 하나씩 만들어 나가야 하는 과정이 필요한 상황이야. 누구도 아는 것이 없고 무엇도 정해진 것이 없어. 그리고 이런 상황은 내가 특히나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케이스야. 그러니 어려워하는 나를 알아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나가려는 나를 응원하자. 차분히 지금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고 할 수 없는 부분은 보고하고 기다리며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해나가자. 일을 하며 불편함이 올라올 때마다 했던 묵상을 떠올리며 묵묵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어제 한 묵상이 오늘의 행동으로 이어진 것에 만족감을 느끼는 저를 보았습니다. 이 과정을 지나며 마이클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가치관과 재능의 연결고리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재능을 내가 잘하는 무언가, 특출날 수 있는 무언가로 생각했고, 그래서 골든패스 과정을 하면서도 계속 나의 잠재력을 터뜨려줄 특정 재능들을 쫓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재능이란 내가 반응하는 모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무언가를 보며 올라오는 반응은 나의 지향점으로 연결된 재능을 알아챌 수 있는 힌트를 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요.
내가 하고 싶지 않고 관심이 없다면 그 어떤 반응도 올라오지 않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전 늘 반응이 일어나면, 특히나 부정적인 반응이 일어나면 좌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어떤 반응이라도 그 반응에서 재능을 찾고 나아가 가치관을 하나씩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카드뉴스를 준비하며 반응에 머무르지 않고 지향하는 바를 알고 그에 맞는 태도를 길러나가는 것이 14번에서 말하는 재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화로운 일요일 아침입니다. 지난주의 반응들을 돌아보며 나의 재능과 지향점을 찾아보는 시간을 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